안녕하세요, 아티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버럭이, 슬픔이, 소심이를 소개합니다. 블로그에서 파일을 다운받아 출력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은 잔소리 조금 듣고 자르실 거고 제가 먼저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슬픔이 안경이랑 버럭이 팔은 남겨뒀죠. 이것들은 대충 잘라두고요. 정신없으니까 이건 치워둘게요. 슬픔이 팔이랑 다리, 소심이 리본이랑 신발, 슬픔이 안경 추가하고 버럭이 넥타이랑 팔입니다. 아직 안 자르셨겠죠? 버럭이는 이렇게 발 주변을 남기고 얼굴 양쪽 얇은 세모 쪽도 자르지 말고 남겨두세요. 팔 들어갈 자리는 칼질을 두 번 해서 넓게 만드셔야 되고요. 주먹을 꽉 쥐고 있는데 종이가 나풀되면 볼품 없으니까 종이를 양면으로 붙여 빳빳하게 해줄 거거든요. 얼굴 옆은 점선 따라 접은 다음에 자르시면 돼요. 점선은 살짝 구부러져 있어서 반듯하게 접어지지는 않고요. 접는 김에 일단 다 접어둘게요. 여기 세 가지 중에 버럭이 모양이 간단해서 그런가? 만드는 방법도 모양도 가장 완성도가 높아요. 도안이 깔끔하니 만들기 가장 수월하다는 얘기죠. 이번에는 카라입니다. 카라 부분을 풀로 붙여 양면으로 만드시고요. 여기 작은 점선을 눌러두겠습니다. 버럭이 팔 가운데 부분에 풀을 발라서 양면으로 만들었고요. 이제 풀이 마르기를 기다릴게요. 슬픔이입니다. 안경은 얇지만 단단해야 하니까 공예풀로 붙일게요. 세 겹으로 할 거예요.
슬픔이는 왜 안경을 썼을까요? 눈물이 눈에 고이면 눈앞이 뿌얘지잖아요. 안경이 잘 어울리기는 한 것 같아요. 제가 떠드는 캐릭터 해석은 그냥 뇌피셜일 뿐이니 한쪽 귀로 흘리시면 되고요. 자르는 방법 설명이 늦었네요. 슬픔이는 팔 들어가는 자리를 빼고 다 잘라주세요. 자른 뒤에는 몸통 모양을 따라 접어주시고요. 접은 뒤에 팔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팔에 있는 세모 두 개를 오므려 붙이고요. 이쪽 부분부터 붙여볼게요. 그리고 여기 벌어지는 건 뒤집어서 종이를 덧붙여 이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팔 끝을 넣어 붙여주세요. 다리는 이렇게 잘라야 돼요. 발 양옆이 너덜너덜 이어져 있게. 다리를 사각 기둥으로 만들어서 발바닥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사각기둥 모퉁이와 종이 모양이 틀어지지 않는지는 살펴봐야 되고요. 나머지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슬픔이 다리 두 개랑 안경 챙겨주시고 소심이 차례입니다. 일단 신발을 해둘게요. 왼쪽 아래는 그냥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 어, 왼쪽 위는 여기까지 이렇게 자르시고요. 소심이는 자르는 게 좀 까다로워요. 오른쪽 아래는 이렇게 여기까지만 잘라주세요. 이제 뒤집어서 가운데 자르지 않은 곳들에 풀을 바르고 붙일게요. 소매 쪽 종이 끝선을 보고 종이가 양면으로 잘 붙여졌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바지 부분을 입체로 만들어 줄게요. 양쪽을 두 번씩 접어 뒷면과 이어줍니다. 바지 앞면 종이가 접히지 않게 구부러진 느낌이 유지되게 그렇게 해주세요. 옆면만 딱 맞춰서 붙일 거예요. 비리비리한 느낌을 살리려면 최대한 부피감을 빼야겠더라고요. 소심이는 겨우 세워놔도 제가 헛기침만 해도 막 자빠져요. 몸통 양쪽은 앞면이 보이게 놓고 자르고요. 양팔은 뒷면이 보이게 놓고 자르시면 돼요.
아주 어렸을 때 티비에서 공포영화를 언뜻 봤었는데요. 막 스토리도 제목도 모르겠는데 잘린 손이 바닥을 막 기어다녔거든요. 너무 무서워서 잊지 못했던 그 손이 오랜만에 생각납니다. 손은 둥글린 다음에 붙여야 예뻐요. 빨리 소매와 이어붙여 분위기 전환을 해줄게요. 앞면을 보면 스위트홈이 생각나죠? 이러려는 건 아니었는데 연근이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가뜩이나 가느다란데 색도 보라색이라 그런 것 같아요. 보라색은 굉장히 복합적인 느낌이 있는 색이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반면 우울하거나 불안한 심리를 표현하니까요. 소심이는 원래 이름이 fear이고 이 감정도 보라색처럼 복합적인 면이 있으니 소심이에게 딱 어울리는 색이네요. 사회성을 갖추기 위한 기반이 되기도 하고 현실적인 면도 강한 거죠. 우리가 뭔가 배우고 노력할 의지도 생기게 하는 소심이. 가장 볼품없어 보이는 소심이가 너무 소중하죠? 내 안에 있던 소심한 부분을 안 좋게 생각하는 일이 많은데 인사이드아웃 덕분에 새삼 소중한 나의 일부구나 느끼게 됩니다. 슬픔이를 꺼냈어요. 안경이 없으니까 뭔가 어색하죠. 안경은 미리 잘라뒀습니다. 가운데는 칼로, 바깥쪽은 가위로. 발 양옆에 여백을 잘라주시고요. 움츠러든 모습이니 발끝 방향 보시고 붙여주세요. 튀어나온 날개는 잘라줍니다. 슬픔이 모양을 만들게요. 저는 슬픔이라는 감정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 부모님 세대에서는 슬픔이라는 감정은 대단히 부정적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저는 아파서 울어도 뚝, 슬퍼서 울어도 뚝, 무조건 참으라고 교육받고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 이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전혀 모르겠고 해결도 뭐 해소도 되지 않고 스스로 억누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억누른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고 쌓이는 거잖아요. 이 감정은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나누어야 관계가 발전하고 깊어지는 그런 건데 말이죠. 우리 사회에 너무도 절실한 부분인 것 같아요. 나이, 역할, 의무, 뭐 예의 이런 것만 강조하다 보니 공감이 빠져버린 것 같아요. 슬픔이 느껴질 때는 어떻게 할지 고민도 하고 해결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감정을 부정하지 말아요. 일 편에서 라일리가 샌프란시스코로 이사 왔을 때 그 슬픔을 계속 부정하다가 사건이 발생했던 거잖아요. 인사이드 아웃은 정말 멋진 작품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풍부하고 깊이 있는 애니를 만들었나 모르겠어요. 안경 아래쪽에 풀을 발라붙이고 슬픔이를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버럭이에요. 팔은 엄지손가락이 보이는 방향 기준으로 잘라주세요. 와이셔츠 카라는 넥타이와 분리되지 않게 연결되는 부분 확인하시고 이쪽 면 먼저 잘라볼게요. 뒤집어서 넥타이 끈 부분만 잘라두시고 다시 뒤집어서 조금 전에 자른 곳 앞까지만 잘라줍니다. 모양이 이렇게 됐죠? 점선 부분을 접어주세요. 작아서 접는 게 좀 어렵네요. 이런 모양이 되는 거고요. 버럭이 팔을 붙입니다. 날개 한쪽만 풀을 발라 위치를 잡고 나머지 한쪽은 나중에 붙이는 게 편해요. 이 감정 캐릭터들은 각자의 성질에 맞는 의상을 입고 있죠. 그중 버럭이만 수트를 입었어요. 우리는 내 안에 있는 버럭이를 잘 달래서 급발진을 하지 않게 해야겠죠. 버럭이 의상에서 그런 면이 보인다고 생각해요. 정장에 넥타이까지 매면 아무래도 생긴 대로 편하게 행동하지는 않으니까요. 아무 때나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통제하는 그런 느낌이요. 함께 어울려 지낼 때 더 중요해지는 것이 감정 노출이잖아요. 인간의 사회활동을 가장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복장이 정장이니까 버럭이에게 딱 어울리는 의상인 것 같아요. 종이가 벌어지는 부분을 잘 맞춰서 붙이고 신발 모양을 따라 여백을 잘라내주세요. 종이가 꺾어지는 곳에 풀을 한 방울 바르고 넥타이를 붙여 중심을 잡고요. 누런 와이셔츠 모양을 따라 풀을 바른 뒤에 카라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완성한 버럭이, 소심이, 슬픔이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조만간 인사이드아웃 이 편에 나오는 애들도 만들 건데.